맨날 져. 어차피 질 게임 뭐 하려 하는데 뭐. 난 이해가 안 되네요. 어차피 게임 해봤자 질 건데. 약간 이렇게 실력이 비슷한 사람하고 해야지. 다시 한번.
Round 1.
야, 씨, 뭐야 이거.
Fight.
상태가 왜 이래. 다시 올라와 봅시다. 아! 핑크 대 하이트인가?
KO.
핑킹 대 하이트킹인가?
Round 2. Fight.
아이, 내 고추. 아!
Round 3. Fight.
차분하게, 차분하게, 왕 차분하게.
Round 4. Fight.
아이, 존나 잘해. 에이드. 아이, 뭐야, 이거.
Final round. Fight. Perfect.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승단 한번 또 안 뜨나? 야, 그래도 내 풀폰데.
Round 1. Fight.
KO. Round 2. Fight. KO.
이거 왜 나가?
Round 3.
내가 썼으니까 나가겠지. 이거 왜 썼지 내가? 진짜.
Round 4. Fight.
와, 안 통한다. 뭐야 이거? 아, 이거 이래서 저한테 되겠습니까? 이래서 저한테 되겠습니까?
Final round. Fight.
어? 아, 상대가 안 되네. 상대가 안 돼. 여러분이 봐도 뭐 약간 벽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아, 나한테 상대가 안 됐네. 상대가 안 되지 나한테. 잘 가세요. 아, 이거 뭐 안 되겠네 뭐. 아, 야, 이거 점이오 만나면 다시 승난 뜨나? 아, 점이오 만나야 되겠다. 점이오. <laughs> 아, 엠아재. 아, 맞다. 시그니처. 아, 시그니처 그거 보여준다 했죠. 아, 일단 청룡만 찍고 보여드려서 우리 추진 형님이 만들어주신 제 시그니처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이제 됐다는 건가? 투표가 올라갔다는 건 됐다는 건가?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자, 이게 중요한 게 이게 아니고 이게 중요한 거야. 저 피드백 좀 해주세요.
Round 1.
일단 지세요. 지면 해줄게. 일단 레버 밀어봐요. <laughs>
KO. Round 2. Fight.
지금 100개 쏘면 시그니처 된다는 얘긴가? 뭐 100개 쏠 사람 없겠지. 승단하면 누가 줄라나? 오케이. 지금 예능 철권은 이거 많이 좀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킹 대 킹. 많은 피드백이 되었군요. 이런 식으로. 밥상을 너무 많이 쓰죠. 시작 밥상 존나 안 좋은 기술입니다. 왜냐면 상대 잽이 나오지 않는 이상 안 맞아요. 저게 저하고 하시는 네임드들은 전부 다 반시계 한번 땡겨가거든요. 반시계 조금만 틀면 저거 안 걸려요. 그래서 옛날에는 아무것도 모를 때 많이 썼는데 지금은 거의 쓰는 거 못 보는 이유가 그거죠. 그러니까 시작할 때 잘 봐. 시작할 때 반시계로 한번 틀고 가다 하면 밥상으로 다 피해버려.
Round 4. Fight.
이런 식으로. 이러면 밥상 의미가 없어요.
Perfect.
설마 지게 하겠습니까?
Final round. Fight.
야, 왜 커키가 안 맞는데? 아, 나 존나 짜증나네 진짜.
You lose.
토끼 구단님 어서오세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오늘 늦으셨는데 토끼 구단님. 왜 안 맞는데 커킥이. 킹 사기네. 아이씨, 좀 승다 씨. 아씨.
Round 1. Fight.
그렇지.
KO. Round 2. Fight.
아, 뭐야 이거. 차분하게 합시다. 차분하게. 패턴에 낚였고. 아이, 뻔한 잡기 아닙니까? 어?
KO.
아직 많이 배우셔야 되겠는데 레드를 맞고 왜 움직입니까?
Round 3. Fight.
아, 밥상, 초반 밥상은 아주 좋은 기술이죠. 상대가 백대시하고 앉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초반 밥상이 정말 좋아요. 여러분도 많이 쓰세요.
달서구 후배님 박카스 한 병 감사합니다.
달서구 후배님 10개 감사합니다.
KO. You win.
아이고, 달서구 후배님 또 20개도 감사합니다. 헉, 설마. 감사합니다. 에이, 설마.
달서구 후배님 왕뚜껑 한 개 감사합니다.
세로스트, 예, 영은님 안녕하세요. 아이, 뜨죠, 이번에. 이번에 떠갖고 깔끔하게 이겨봅시다. 아, 승달 좀 떠라. 아, 승달 때문에 좀 이기자. 아, 그럼 마무리 좀 띄워보자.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마무리가 좀 안 되노. 자, 여러분, 200분 정도가 보고 계신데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Round 1. Fight.
어!
KO. Round 2. Fight.
이거 이기면 뜨겠지, 그래도. 이거 이기면 뜨겠지.
Round 3.
이거 이기면 뜨겠지.
Fight.
아!
Round 4. Fight.
우당탕탕 와장창. 아니, 원래 승단이 떴어요, 이거. 아, 승단이 떴는데, 진짜.
Final round.
밥상. 아, 이 시간 오래 걸리네. 또 지는 거 아이가. 아, 0.25 꿀 빨라다가, 씨. 아, 0.25 꿀 빨라다가, 씨. 승단 어디 갔는데, 내 승단.
You lose.
아, 씨. 쉬운 길 갈라다가, 씨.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이 램펌 놈 아니었어도 진짜, 씨. 끝났는데, 이미. 아, 램펌 진짜, 씨. 램펌 뭐 하는 것도 맨날 해봤자 칠기 뻔한데, 램펌 씨. 아, 씨. 맨날 해봤자 칠기 뻔한데, 램펌 왜?
Round 1. Fight.
<laughs> 아, 이거 다음에 만나도 안 뜰 것 같은데. 한번 이게 안 뜨면 또 안 뜨는데. 아예 한 번 안 뜨면 아재 왜 이렇게 귀엽지? 깨물어 주고 싶다. 아, 제가 그렇게 귀엽습니까? 일단 이리 들어오도록 해. 그렇지. 아, 이번에 만나면 안 뜰 것 같은데.
KO. You win.
아, 이번에 점무 만나도 안 뜰 것 같은데. 틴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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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틴. 기가스도 뭐 초보자 가기는 초보자 가기 괜찮나? 기가스가 오히려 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승단. 아, 사라졌네. 아, 이 운이 나쁘면 여기서 이겨도 안 뜰 수가 있어. 아, 이씨.
Round one.
왔을 때 잡았어야 되는데. 역시 사람은 역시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돼요. 그 기회를 못 잡아서 뭔 개꼴이야 이거. 아.
차분, 차분, 왕차분.
Round 2.
근데 이거 이기고 떴으면 좋겠다. 한 번은 안 되더라도 두 번 만에 한 번 떴으면 좋겠다. 차분하게 이겨봅시다.
Round 3. Fight.
내가 빨랐다. 양, 이용 나올 것 같은데. 우당탕탕 와장창.
KO.
아, 이번에 좀 떴으면 좋겠다. 제발. 이거 안 뜨면 망하는데. 이거 안 뜨면 진짜 망하는데, 진짜.
Get ready for the next
잘못하면 1점이 날아갈 수도 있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제발 좀 떴어라. 제발. <laughs> 청룡 올라갑시다. MBC, M진지 또 진지 드셨다. 제대로 해야지.
Round 1. Fight.
MBC 진지 드셨다. 그대의 공격 아무것도 나에게 들어오지 않는다네. 왜? 엠아재 진지 드셨거든. M진지. 냐옹 자이언트 땅 가브리지롱.
KO.
계급이 반짝반짝하죠. 그러니까 일러스트가 딱 만났을 때 계급은 움직여요. 먼저 승진의 기회 한글은 나중에 뜨지만 저 계급의 변화는 먼저 일어납니다. 먼저 저 계급의 반짝반짝 눈이 부셔 넌넌넌넌너 이거는 보이죠? 야, 싸다고 맞았다.
KO.
갑자기 웬 주작?
Fight.
주작 없어요 저. 야, 뭐야.
걷기 좋고요. 깔끔한 마무리.
Round 4. Fight.
야, 밥상. 와, 원투 나올 때 어떻게 이렇게 딱 맞췄지. 풀 수가 없지. 머슬버스터. 머슬버스터는 절대 풀 수가 없어요. 예, 아씨.
KO. Final round. Fight.
왜 안 풀려? <laughs> 아직 MBC 안 끝났다. 안 끝났다. 안 끝났다.
KO.
아, 뭐 이거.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Round 1. Fight.
그러니까 내가 알기는 이거에 승단이 떴잖아요. 이게 알다시피 여러분 0.25 차이 나면 높은 사람이 점수가 낮아져요. 그건 아케이드에도 그랬잖아요. 그래갖고 그러니까 계속 승단이 떴다가 내가 조금씩 덜 먹으니까 승단이 한번 미뤄진 거 아닙니까? 여기서 또 와리가리 또 여러 번 하면 저 승단도 날아갈 수도 있지. 아케이드 거 그대로 하면 약간 위에 사람이 점수를 덜 먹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이겨야 된다는 말이에요.
Round 2.
청룡하면 오늘은 안 할 것 같아요. 킹은 많이 했기 때문에.
KO.
저는 뭐 계급에 상관없기 때문에.
Round 3. Fight.
<laughs> 야, 이걸 안 땄네. 이거 언제 끝나노, 이거.
KO. Round 4. Fight.
자, 차분하게 마무리 지어봅시다.
Final round. Fight.
풀 수가 없지, 머슬버스를. 내가 볼 때 이번에 일어납니다. 일어나면 뭐, 필살기로 확. 이것이 바로 짬밥의 클래스 차이지. 나를 흉내낼 수 있어도 나와 똑같이 할 수는 없다.
You win.
이것이 바로 MBC의 클래스다. 나를 흉내낼 수는 있어도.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자, 승단이 뜨겠죠. 이러면 이제 또 마법같이. 자, 깔끔하게. 막 이거 지면 아까처럼 또 증발돼갖고 또 안 뜰 수도 있어요. 좀 깔끔하게, 깔끔하게. 떴을 때 깔끔하게, 깔끔하게 가시, 깔끔하게 좀.
Fight.
바득! 차분차분 왕차분.
Round 2.
이면태님 안녕하세요.
아이, 뭐, 너 이거 안 되지. 엠아재인데, 상대가 엠아재인데. 아이, 계란으로 바위치기지 뭐. 뭐 이런 거 그냥 풀어주지, 가뿐하게 뭐. 상대 엠아재라고, 엠아재. 응?
Round 3. Fight.
아, 이게 안 된다, 안 된다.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해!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해! 뭐야, 이거? 오, 존나 세다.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해! 난 청룡이라고.
You win.
깔끔한 마무리.